도군TV입니다. 오늘도 테슬라 관련 주요 정보들과 소식들 핵심만 전해드릴게요. Morgan Stanley가 테슬라 목표 주가를 기존 410달러에서 425달러로 상향시켰고 강세 시나리오 목표가도 860달러로 상향시켰습니다. 또한 테슬라 담당 애널리스트가 기존의 아담 조나스에서 앤드류 퍼코코로 바뀌었으며 이제 아담 조나스는 embodied AI 분야를 담당하기로 했다고 하네요. 이번에 업데이트된 모델에서는 테슬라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사업 가치 60달러가 주가에 반영되었고 제조 역량, 데이터 연산 자원, 에너지 기술 등으로 테슬라가 해당 시장의 선도기업이 될 수 있다고 평가되고 있는데요. FSD에 대해서는 손과 눈을 떼는 수준의 자율성이 강화되면 개인 운전 경험에 혁명을 일으킬 것이며 경쟁사가 이를 따라잡을 수 있을지는 눈여겨봐야 한다고 밝혔고요. 향후 12개월 내 로보택시 지역 확대, 눈 빙판 지역 포함 안전요원이 없는 운행, 승용차용 완전 자율주행 출시와 옵티머스 생산 확대 등이 이루어질 경우 주가가 860달러까지 상승할 수 있는 강세 시나리오가 현실화될 수 있다고 전망하기도 하였습니다. 반대로 경쟁 심화 및 마진 압력 증가 시 베어 케이스 약세 시나리오 경우에는 145달러를 제시했네요. 그리고 캘리포니아 공공직원연금이 2분기에 테슬라 지분을 7.7% 늘리며 36만 1135주를 추가 매수한 게 확인이 되었는데요. 현재 보유 지분은 총 506만 8,746주로 약 16억 1,013만 8천 달러 규모이며 이 포지션은 전체 포트폴리오의 1.0%를 차지하고 연금의 12번째로 큰 보유 자산임을 알 수 있고요. 테슬라 전체 주식에서는 0.16%에 해당된다고 합니다. 한편 중국에서는 테슬라 차이나 배송센터에 계속해서 많은 인파가 몰리고 있는 게 확인되고 있으며 상하이, 광저우 등 많은 차량들이 빠르게 인도되고 있는데요. 이에 12월 기록적인 테슬라 중국 판매량을 기대해도 좋을 것 같죠? 또한 다음 달 1월 초 4분기 총 인도량 발표에도 많은 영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12월 달에 중국 판매량을 끝까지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